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구약 성경 욥기서 42장 7절에서 9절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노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수소 일곱과 수양 일곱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아멘. 욥기서를 읽어보면 욥이 자기의 의를 주장했지만은 이제 종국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리고 이해하고 그리고 항복하고 상한 심령으로 통회하는 마음으로 회개했습니다. 이 일 후에 하나님은 욥의 친구들이 저지른 잘못을 바로잡는 일에 욥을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십니다. 우리를 도구 삼아 잘못된 길을 걷는 사람들을 옳게 잡아주고 바른 길을 걷게 한다는 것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자신들이 욥을 가르치고 깨우치려고 한 것에 대하여 옳다고 칭찬하지 않으시는지 마음이 막 불안하고 초조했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뭐라고 하시느냐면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노니, 하나님이 분노하신다는 거예요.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 7절에 그렇게 언급되어 있어요. 친구들은 옳은 말했다고 생각하고 정당한 말을 했다고 생각하고 나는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옳지 않는 말을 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옳은 말을 해도 사람을 살리지 못한다면 그건 옳은 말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들이 욥에게 쏟아부었던 모든 비난을 다 듣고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분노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이 분노하셨죠? 그들은 하나님의 공의만을 내세웠을 뿐이지 하나님의 자비하심, 긍휼, 사랑을 이렇게 표출하지 못한 것입니다. 자기 논리에 하나님을 가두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거나 가르치는 자들, 또 다른 사람에게 신앙적인 조언을 하는 자는 무슨 말씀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긍휼을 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말 속에도 긍휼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 기본적으로 강물이 되어 넘쳐흐르는 가운데 우리가 조언도 하고 충고도 하고 권면도 할 수 있을 때 성령님 역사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욥의 친구들에게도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들의 영적인 회복을 위해서 수송아지 7 그리고 수양 7을 번제로 드리라 그렇게 8절에 명령하셨어요. 특이한 것은 번제와 더불어 그들을 위한 욥의 기도가 동시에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욥을 모욕했습니다. 그리고 비난하고 정죄했습니다. 욥은 친구들의 말을 계속 듣고 있느니 보다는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고 생각하고 삶을 포기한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욥의 친구들에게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피해를 입힌 자가 자기에게 해를 입은 자를 위하여 오히려 기도하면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7, 8절에 보면 하나님이 욥에게 내 종이라는 호칭을 4번 사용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내 종, 내 종. 여러분, 욥을 인정한다는 것이에요. 욥이 얼마나 마음에 위로가 되었을까요? 아마도 상처가 치유됐을 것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서 번제를 드리면서 욥이 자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기를 기다렸습니다. 욥이요, 우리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세요. 중보기도 해 주세요. 라고 부탁했을 때 욥이 흔쾌히 그들의 뜻을 따라서 중보기도를 하게 됩니다. 욥은 기쁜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서 축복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용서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은 욥의 기도를 기쁘게 받으시고 그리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 친밀감을 갖고 격려하는 사람들 위해서는 축복기도하거나 중보기도하기가 쉽지만은 우리에게 가시밭길이 되고 막 말을 함부로 함부로 상처가 되고 핍박하고 욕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감정적으로 의지적으로 좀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관계를 뛰어넘어야 됩니다. 우리는 장벽을 쌓는 자가 되는 게 아니고 벽을 허물고 그리고 하나 되게 하는 것, 그리고 화목의 직책을 감당하는 것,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가 해야 할 도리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욥의 친구들에게 그저 번제를 드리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할 걸 얘기하고 욥은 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할 것을 이 말씀하는 걸 보면서 우리는 이제 관계에 있어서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이해하고 포용하고 그래서 이 관계에 있어서 감정이나 이 의지로 할 수 없는 그것을 그저 긍휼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으로 품고 나가면서 이 관계가 날마다 회복되고 또 관계가 깊어지고 지평이 넓어지고, 그래서 이 관계가 축복인데 관계가 재산인데 이 관계가 너무 좋아. 하나님 관계도 그렇지만 사람 관계도 넉넉함으로 여러분 사는 삶이 풍요롭고 복되고 아름다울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지 또 우리 형제 자매들을 위하여 다가가서 도움을 주든지 긍휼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기본으로 갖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비하신 그 심정으로 우리 형제와 이웃에게 격려하며 위로하며 또 손을 붙들고 칭찬해주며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좋은 사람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목장 안에서 목장원들 믿음 가지고 바로 서고 또 바르게 살 수 있도록 우리가 권면하는 일에도 앞장서고 하나님의 일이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영화롭게 하고 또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과 능력을 더해 주시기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